자, 여러분들 공허의 지배자의 장갑 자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층 더 강해졌다 나는. 자, 요것도 4에서 조져야지. 공허의 지배자 장갑. 차! 차! 우와! 또 한 방이야, 씨! 야, 나 강화 왜 이렇게 잘하냐? 야, 무기도 한 방! 장갑도 한 방! 야, 원래 이렇게 축이 잘 되는 거야? 아, 씨발, 기분 좋아. 아, 나이스! 창착, 창착? 근데 생각보다 많이 안 오르네? 아, 뭘 한 번 더야, 이 사람들아! 아, 속겠냐고. 지금 템도 없는데. 치저 상저야? 8% 이거 써? 오케이.
7%는 써야 돼요.
아이씨, 이거 다 쓰라는데 왜 너만 7% 쓰라 그러냐? 설계인가? 쓸게요, 쓸게요. 아, 치저 6이면 좋은 거라고요? 오케이, 오케이.
아니 형, 뭐 생마발이도 아니고 뭐 6%를 써요. 아니 무슨 영웅 장비에다가 6%를 갖다 놓고 껴요. 그 끝장비인데. 아 그걸 누가 써? 나는 살다 살다 영웅 거기 장갑에다가 6% 쓰는 사람 처음 봤네.
그래? 알았어. 돌려. 아이, 존나 팔랑거리네, 씨발. 돌려.
레이스.
이 씹새끼 이거 나 낚은 거 같은데?
아니 뭘 낚어 형. 6%는 안 쓴다니까.
어, 그래? 와! 됐어?
몇 프로인데?
7%!
아, 그럼 써야지 이제.
한 방 7%. 야, 몇 방 안 썼어. 맞잖아. 이거 잘 뜨네.
뜬다니까. 이거 잘 뜬다니까.
이거 돌리라고는 안 하겠지. Max 안 써요.
아 그렇죠.
7% 쓸 거야? 인정? 이제 마발이 아니지. 1% 차이로? 오케이.
나라면 근데 8% 쓰긴 해.
닥쳐 이 새끼야. 7% 쓸 거야. 더 이상 그만해. Max 안 뜬다고? 설계 실패? 바로 7% 뛰어버렸죠? <laughs> 응, 바로 뛰어버렸죠? 이거
아니 카카오 게임즈 분들 너무하시네. 저걸 줘버리네.
<laughs> 아, 한 번 속아준 거야? 아, 그래. 투구십. 투구십도 문제야.
근데 좀 뚜껑이 좀 이상하긴 해 지금. 빨다리 없어?
없어, 없어.
아니 뭐 호구세요? 그걸 왜 사주는 거예요?
조용해라.
그게.
석주구니까 탱아. 이미 샀잖아.
아니 구짜리 누가 사요?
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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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요.
아 구투구 좀 뛰어갖고 팔아야겠다.
내가 진짜 여기 와서 구투구를 몇 개 질렀는지 모릅니다, 여러분들. 차! 오딘 신이시여, 저에게 11투구를 하사하여 주시옵소서.
피 뛰고 싶은데.
노빠꾸! 아, 씨발 뜬 줄 알았어. 야, 뭐야. 아, 이번에 뜬다. 진짜 많이 try했어. 자, 편안하게 할게. 형들 눈 떠. 번개 칠 거니까. 자, 간다잉.
투구 팝니다. 투구 팔아요. 투구 팝니다. 나 바로 8짜리 투구 질러갖고 9 떠갖고 이거 그 희귀 9짜리 끼게. <clears throat> 10뜨지 씨발 9가 뜨지.
구라치고 있어 어디.
나? 아 껴볼게. 근데 거짓말 왜 쳐?
아, 이 새끼가 나 재물 주고 지가 띄웠네.
제일 준다니 무슨 소리야?
야, 시프트고 내놔.
뭘 해, 형? 이거 5만 다 해주고 샀어.
야, 시프트고 내놓으라고 그거.
아니 5만 다 해주고 샀다고.
아니 내놓으라고. 야, 이 새끼 형들, 이 새끼가 나 재물 주고 띄운 거 아니야 지금.
재물을 줘.
맞잖아. 아, 이 새끼가 나 재물 주고 지금 띄운 거 아니에요.
아니, 뭔 재물을 줘.
너 씨발, 너 내가 안 봐서 그렇지 내가 지르고 나서 질렀을 거 아니야. 그러고서 갑자기 시프트 판다 그랬잖아.
느껴보길래 한번 질러봤지. 근데 뜬 걸 못 뜬 걸 어떡해.
내놔.
그냥 3만 원 어때? 3만 원 솔직히 좋다.
2만 해주면 안 되냐?
뭐라고요? 동인한테 물어본다고.
아, 25,000에 만나자 진짜. 형 투구 없어 지금.
아니, 그러니까 동인한테 물어본다니까.
아, 그럼 진작에 띄우고 얘기하든가. 3만 다이아 지금 날라갔잖아. 있었는데 충전해야 되잖아. 나 치확 4%거든 형들.
형 근데 형 뭐야?
나 치확 4%.
여기서 치는 노란색 써야 돼. 여기는 노란색 써야지.
이거 가야 돼요? 아, 치확도 좋은 거라며요 형들.
세공사 참고로 없다. 돌지 말아요. 하지 말라고. 이 형한테 뭘 얘기를 못하겠어. 아니 하지 말라고. 아니 이 형한테 얘기를 못하겠네. 그냥 바로 바꿀라 그러네.
알았어 알았어. 아, 알았다고. 아, 형들 알았다고.
아니, 얘기를 못하겠어.
아, 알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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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아, 잠갔어 잠갔어. 어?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 <laughs> 가만 있어봐. 아, 이거 씨. 야, 근데 이거 올라와봐야 뭐 올라가는 거야? HP 올라가는 거 아니야?
그 HP가 크다니까.
오, 씨발 3 됐어 그만해. 개새끼야 이제 그만해. 그만 설계해라. 아이. 됐어 씨발. 됐어 됐어 그만해.
살다 살다 벨트 3짜리 끼는 사람 처음 봤네.
닥쳐 이 새끼야. 닥쳐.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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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아, 지금 세공석도 없는데 여기다가 이거 어차피 거쳐가야 될 템에다가 여러분들 하지 말자. 이것도 다 이속으로 그냥 해놨어 대충. 어차피 거쳐가야 될 템들인데.
아니 근데 형 살다 살다 진짜 벨트 3은 처음 봤네. 형 귀걸이는 뭐예요?
겨우살이 짜리.
와, 살다 살다 귀걸이 2짜리 끼는 사람도 처음 봤네.
왜? 아, 왜?
눌러요 그거요. 날아가면 3짜리 귀걸이 팜.
또 파는 거잖아. 주는 게 아니고.
세공이 공이 2예요 형. 내가 저기다가 얼마를 썼는데. 세공이 공격력 2예요. 제가 얼마 쓰는지 모르지. 어제 사토 봤죠? 얼마 쓰는지. 아 날아갔네. 좋겠네. 그냥 귀걸이 없이 하세요. 남자 무슨 귀걸이야. 공격이니까 일단 불러보세요 형님. 일단 독일한테 물어볼까요? 얼마 주는지.
5,000원.
뭐라고요?
5,000원.
독일한테 혹시 10,000원에 물어볼게요 형님. 이거 얼마 올려야 안 터지지? 공이라서 털릴 것 같은데?
얼마 해줄 건데?
형 그러면 그 25,000원짜리 일단 내려봐요. 참고로 3짜리에 02예요.
아, 달라고. 그러니까 5,000원.
뭐라고요?
<clears throat> 5,000원.
하나만 물어볼게요, 형님.
뭘?
제가 만약 5천원에 달라고 해서 뭐라고 해요?
난 공짜로 줬지. 난 남는 거면 줘.
거짓말? 준다고요?
어, 난 남는 거면 줘, 진짜.
그럼 이거 수수료는 형이 부담해요, 이건 개인적으로.
알았어.
아니 그냥 공짜로 주는데 그건 좀 아니잖아, 맞잖아요.
아, 그래, 공짜로 준다고?
공짜로 줄 테니까.
오, 그래요. 수수료는 내가 부담하지.
야 탱이 다음에는 더 비싼 거 설계치고 이건 성태 몰래 싸게 줘라 크크.
어. 솔직히 시작됐어. 축을 발라야지 아닌가?
차! 씨발! 이제 뭐라 하지 마라.
세공 바꿔야지.
왜 바꿔 또 이거를!
아니 물약 회복률 왜 써요 형? 몇 대 맞으면 죽는데 그동안 물약을 몇 개 먹는다고. 물어봤지. 근데 형
현실에서 진짜 무슨 뭐 아무것도 착용한 게 없는데 여기다가만 존나게.
아니 맞잖아요. 내가 형 보고 사라 그랬어? 10개 지르면 뜰까? 물어봤잖아요 형 그냥.
언제 공이 돼서 공이 별로 안 좋대. 뒤질래? 이제는 공이가 별로 안 좋다 그러냐? 뭐가 좋은데? 얘기해봐. 누구나 형, 뭐가 좋아? 물력해버리 더 좋대. 아유 두야, 아우 뒷목 잡네 진짜. 아 몰랑, 아몰랑 아몰랑 그냥 써.
Pump up some bass.